야, 수제버거 사가지고 여기 성산 일출봉의 옆에 노지에 왔습니다. 이런 노지에. 보이시죠? 여기서 수제버거를 먹을 겁니다. 오늘 점심은 수제버거. 수제버거를 먹어야죠. 아, 이거 진짜 노지 끝내줍니다. 환상입니다, 환상. 자, 이 우도 보이죠? 우도도 보이고, 여기서 꽃들도 있고,
저기가 우도야?
어, 우도. 몰랐어요? 수제버거 한번 봐봐.
잘라놨어 지금 반.
아, 한번 먹어봐. 맛이 어떤가.
이렇게 해봐.
뭐야, 반이야 그게?
이렇게 들고 먹어야 돼. 그, 그, 그러니까, 어,
뭐 대놓고 먹어야겠다. 다 흘리겠는데? 아, 아이고, 아이고, 여기 앉아서 이 광경을 보면서 수제버거를 먹으면 참 편해지겠죠?
어, 야, 호짜빠, 야.
응? 응.